시편 팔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이 시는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시로 찬양으로 많이 불리기도 한다. 깃딧이라는 말은 악기나 리듬의 한 종류로 추정되기도 하고 포도 수확 때와 추수 때 부른 찬양으로 추정하기도 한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일 절 저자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시를 시작한다. 주의 영광의 이름은 모든 이들이 노래하며 그 찬양으로 모든 대적들이 잠잠하게 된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이 절 이것은 작고 연약한 것을 통해 세상의 크고 강한 세력을 무너뜨리시는 것을 비유했다고 볼 수 있다. 다윗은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작고 보잘것없는 자신을 높이셔서 세상의 권세를 이기게 하신 것에 대한 고백이라고 할 수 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삼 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사 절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오 절 이러한 다윗의 고백은 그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이해할 수 있다. 작은 가문에 주목받지 못하는 막내 아들로 목동에 불과했던 그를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시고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셨기 때문이다. 그는 하늘의 달과 별처럼 빛나는 존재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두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육 절 구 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려. 칠 절 공중의 새와 바다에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팔 절 자신을 높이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다윗은 창조의 모습 속에서 인간을 통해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도록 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리고 그 인간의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노래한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구 절 다윗은 그의 인생 속에서 역사하시고 자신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특별히 그의 삶에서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도움이 없었다면 자신은 결코 왕의 자리에 있을 수 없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자신은 작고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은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것이다. 때론 우리의 모습이 작고 연약해서 실망스러울 때가 있다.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시며 가장 아름다우신 분이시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존귀한 자리를 주셨다. 우리가 이러한 축복에 감사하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을 통해 주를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한다. 오늘의 기도. 우리 자신을 보면 실망스럽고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보다 연약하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은 강하고 위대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늘 바라보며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강하고 견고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힘으로 서게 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시며 주의 영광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의 아름다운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게 하옵소서. 아름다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